전동 킥보드 사고 얼마나 위험할까요?
일반적으로 앞으로 오게 되면은 이제 하지 쪽으로 오기 때문에 여기에 충격이 가면서 앞으로 꼬꾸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앞으로 꼬꾸라지는 경우에 기본적으로 손목을 짚습니다. 그래서 손목뼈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고요. 요 충격이 어깨로 가는 경우에 상완골이 부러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뼈가 약하고 반응 속도가 느린 노인들에게 충돌 사고는 치명적입니다.
바로 옆으로 넘어지면서 고관절로 이렇게 여기가 엉치가 부딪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넘어진 정도의 작은 충격에도 어르신분들은 고관절이 부러지는 경우가 실제로 있어요.
고관절 골절은 왜 위험한 걸까요? 골반과 다리가 만나는 이 지점, 부러지며 타격이 꽤 커 보입니다.
고관절 골절 같은 경우에는 1년에 골절이 있고 나서 1년 내에 사망할 확률이 한 20% 정도 된다고 보고 있고, 5년 내 사망률은 45% 정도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위암 같은 경우에는 5년 사망률이 20% 정도 됐는데 위암보다 사망률이 2배는 높고 훨씬 더
그 정도예요?
그렇죠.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이 골절되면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만 있기 때문에 폐렴, 혈전 등의 합병증이 생길 수 있고 이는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아.
전동 킥보드 사고는 피해 보상을 받는 것도 까다롭고 쉽지 않다는데요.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 지금 120만 원 비용이 들어간 상태이고 앞으로도 통증 치료와 상처 치료에 대한 비용이 더 들어갈 예정입니다.
상대방이 보험은 없다고 하던가요?
제가 없다고 알고 있고 학생들이 무면허 운전이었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단속도 잘 안 돼요.
네, 이 전동 킥보드는 차로 분류돼 가해자는 일상배상 책임보험 처리를 할 수가 없고 질병이 아닌 상해라 치료비는 피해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그래요?
네.
독촉을 하지 않고 기다려드렸어요. 그런데도 선처를 해달라고만 하고 아무런
아 참.
참 답답하죠.
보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책임을 안 지죠.
네.
네.
어떻게 학생들이 결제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 허술하게 관리를 해서 이런 사고가 나게끔 하는지 어른들의 책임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